본 말씀 통해서 또 하나님 은혜 주신 또 귀한 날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 삶에 꼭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 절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있도다. 아멘. 성경에 하나님이 하신 약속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하나님의 약속은 분명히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하나님의 약속은 사람의 약속과 다르기 때문에 분명히 이루어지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그 때, 그 약속이 이루어지기 원하는 때와 하나님의 때가 똑같은 경우도 있지만 그렇지 못한 경우도 있다는 거죠. 이것은 우리가 다 알 수 없는 하나님의 어떤 지혜 또는 계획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다 그대로 다 알 수는 없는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성경을 보면 항상 그런 이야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한 약속은 꼭 이루어지니까 그것을 믿고 살아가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듣고 또 하나님의 약속을 배웁니다. 그 약속을 우리 삶 가운데 그대로 이루어질 것을 믿으면서 또 가장 좋은 때에 이루어질 것을 믿으면서 또 그것을 확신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 절 보면 분명히 약속은 있지만 그 약속이 아직 온전히 백 퍼센트 다 우리가 볼 때는 이루어지지 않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직 그 땅에 땅이 많이 남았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또 문제가 무엇이냐면 여호수아 곧 죽을 때가 됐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땅을 분배하라. 우리가 볼 때는 이해가 안 되죠. 아직 땅이 정복이 된 것도 아니고 그 사람이 다 도망간 것도 아니고 여전히 그 땅이 남아있는데도 불구하고 땅을 미리 분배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앞에서 방금 말씀드린 하나님의 그 약속을 믿고 그것이 이루어질 것을 믿으면서 확신하는 가운데 땅을 먼저 나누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을 보면 요단강 동쪽 땅과 요단강 서쪽 땅을 어떻게 지파별로 나누는지 그 얘기를 쭉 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요단강 동쪽 땅입니다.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이 동쪽에는 루벤 지파 그리고 갓 지파 그리고 마지막에 므낫세 지파 중에서 절반이 요단 동쪽에 정착을 했습니다. 자, 십삼 절 보실까요? 자, 제가 십삼 절 읽겠습니다. 그술 족속과 마아갓 족속은 이스라엘 자손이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그술과 마아갓이 오늘까지 이스라엘 가운데에 거주하니라.
자, 구 절부터 십이 절까지는 요단 동쪽에 거주하는 지파들, 그들이 얻은 땅에 대한 말씀을 하셨고요. 이제 십삼 절부터 보면은 여전히 그 땅 가운데 다 쫓아내지 못한 그 민족들이 남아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동쪽의 땅을 분배받은 지파들도 아직 그 땅에 거주하는 민족들을 온전히 다 쫓아내지는 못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죠. 자, 그 다음 십오 절부터 십삼 절까지 보시면은 이제는 요단강 서쪽을, 아, 동쪽을 분배받은 르우벤 지파의 땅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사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는 갓 지파가 분배받은 땅을 말씀하고 있고요. 마지막 이십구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보시면 므낫세 지파 중에서 절반이 분배받은 그 땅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땅이 분명히 정복이 되지 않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분배하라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의 두 군데를 보시면 굉장히 독특한 이야기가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십사 절과 삼십사 절인데 먼저 십사 절 한번 같이 보실까요? 자, 십사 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오직 시작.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여호수아가 기업으로 준 것이 없었으니 이는 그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물이 그들의 기업이 되었음이더라. 아멘. 그다음 삼십삼 절입니다. 자, 오직 시작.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모세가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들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심이었더라. 아멘. 자, 오늘 땅을 분배하면서 각 지파별로 너네 지파는 여기서 여기까지, 너네 지파는 여기서 여기까지 각 지파별 다 나눠주었습니다. 그 중에서 딱 한 지파, 레위 지파만 땅을 분배받지 못했습니다. 첫 번째는 오늘 두 가지 이야기가 있죠. 첫 번째는 그 땅이 정복은 다 되지 않았지만 먼저 분배해라 했습니다. 그리고 레위 지파가 분배받을 땅은 없다. 두 이야기입니다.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시대는 땅이 없어도 정상적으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뭐 임대를 할 수도 있고 또 집을 그냥 사서 살 수가 있죠. 또 땅이 없더라도 우리가 일반적으로 일을 해서 뭐 직장을 주로 다니면서 돈을 벌어서 그 돈으로 살기 때문에 오늘 우리에게는 땅이 있으면 좋지만 없어도 사는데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그러나 이 당시에는 그렇지 않죠. 땅에서 나는 열심히 수확을 해서 일 농사 짓고 수확을 하는 것을 가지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땅이 필수적으로 필요합니다.
뭐 바다에 나가서 물고기를 잡는다든지 또는 짐승, 목축업을 해서 사는 시대가 이 당시는 아니었기 때문에 땅이 필수적으로 필요하죠. 그러면 다른 지파는 땅을 다 받아서 정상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데 왜 레위 지파만 땅을 분배하지 않았을까요? 오늘 레위 지파는 무엇을 먹고 살아야 되느냐? 오늘 첫 번째 십삼 절에 나오는 것처럼 레위 지파가 하는 일이 무엇이냐면 성막 또 성전에서 봉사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나머지 지파가 성막의 성전에 제사를 드리러 올 때 그들이 드리는 그 제물, 제물의 일부를 레위 지파의 몫으로 따로 떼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또 십일조를 드릴 때 이 레위 지파가 십일조의 일부를 이렇게 수입으로 사용하도록 하나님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것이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삼십삼 절에서 보신 것처럼 여호와 하나님이 레위 지파의 기업이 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레위 지파의 삶은 누가 책임지신다고요? 여호와 하나님이 책임지신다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이런 질문을 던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레위 지파의 삶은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데 나머지 열한 지파는 자기들이 알아서 살아야 되느냐? 아, 이런 생각을 우리가 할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아니겠죠. 우리가 여호수아서 앞에 쭉 보고 있지만 레위 한 지파만이 아니라 이스라엘 모든 민족, 모든 사람들의 삶을 하나님이 선택하셨고 그것을 책임져 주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왜 레위 지파만 이렇게 다른 지파와 다르게 하셨을까? 오늘 말씀 두 군데를 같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민수기 삼 장 십이 절 한번 천천히 읽겠습니다. 보라, 시작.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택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 태를 열어 태어난 모든 맏이를 대신하게 하였은즉 레위인은 내 것이라. 첫 번째고요. 두 번째 민수기 팔 장 십칠 절 십팔 절입니다. 자, 이스라엘 시작. 이스라엘 자손 중에 처음 태어난 것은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다 내게 속하였으면 내가 애굽 땅에서 모든 처음 태어난 자를 치던 날에 그들을 내게 구별하였음이라. 이러므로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 레위인을 취하였느니라. 아멘. 하나님이 레위인을 따로 구별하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자, 애굽에서 하나님이 장자를 치셨을 때 그 이스라엘에 태어난 첫 새끼나 첫 사람 모두는 하나님께 속하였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모든 장자는 하나님께 드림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모든 장자를 대신해서 레위 지파 한 지파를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스라엘의 장자는 그냥 집에서 잘, 잘 살도록 그렇게 하나님이 하신 것이죠. 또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하자면 이스라엘 모든 민족 모든 지파가 다 성막에서 또 성전에서 하나님께 봉사를 하며 살아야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스라엘 모든 지파를 대신해서 대표로 해서 레위 한 지파가 그 일을 감당, 감당해 하셨고, 레위 지파 그 일을 감당했을 때 나머지 지파는 일상의 삶을 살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신 것이란 거죠. 이것이 성경에 나오는 중요한 원리 중에 한 가지인 대표성의 원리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모든 장자가 하나님께 드림이 되어야 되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성막에서 봉사하며 하나님 말씀대로 온전히 순종하며 살아야 되지만, 그것을 하나님이 대표로 레위 한 지파에게만 맡기셨다는 거죠. 레위인 모두가 일상의 삶을 내려놓고 그들의 삶 전부를 성막에서 또 성전에서 봉사하며 제사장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은 그 레위 지파가 한 일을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한 것으로 인정해주고 받아주셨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레위 한 지파에게만 땅을 허락하지 않으시고 내가 그들의 기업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대표성의 원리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스라엘 나머, 나머지 지파는, 야, 레위 지파가 이렇게 봉사 잘하고 이렇게 사니까 우리는 일상의 삶에서 그냥 마음대로 살아도 되겠다 라고 하면 당연히 안 되겠죠. 그죠? 물론 레위 지파가 봉사를 하며 살아가는 것은 맞습니다. 또 레위 지파가 제사장 일을 하면서 또 하나님을 잘 섬겨야 되는 것은 분명히 맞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레위 지파에게 주어진 특권 또는 의무 한 가지가 무엇이냐면, 이스라엘 나머지 열한 지파가 일상의 삶을 살지만 그 일상의 삶을 살면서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잘 살 수 있도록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며 또 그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는 역할, 그 역할을 바로 레위 지파가 했다라는 것입니다. 레위 지파가 대표이기 때문에 성전에서 성막에서 봉사는 했지만 이스라엘 나머지 지파도 그 레위 지파처럼 똑같이 봉사는 아니지만 일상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될 의무가 있다는 것이죠. 성경이 우리에게 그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또 이스라엘의 그 역사를 잘 보시면 일 년에 한 번씩 대제사장이 일 년에 한 번씩 성소로 들어갑니다. 그 지성소에 들어가서 이스라엘 모든 죄를 하나님 앞에 드러내놓고 제사함 받는 그런 제사를 드린 날이 있습니다. 대속죄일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그는 사람이죠. 그래서 본인도 죄가 있기 때문에 본인에 대한 제사를 드리고 그 다음에 들어갑니다.
그렇지만 이 제사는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사람에게 매년 제사를 드려야 됩니다. 그런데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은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같이 보실까요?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는 시작. 그는 저 대제사장이 먼저 자기 죄를 위하고 다음에 백성의 죄를 위하여 날마다 제사 드리는 것과 같이 할 필요가 없으니 이는 그가 단번에 자기를 드려 이루셨음이라. 아멘. 그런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 우리의 대제사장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 그 딱 한 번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 대제사장이 매년 드렸던 그 제사를 예수님이 그 한 번으로 영원히 대신하게 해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 예수님의 은혜로 우리 죄가 단번에 영원히 사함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레위인의 모습을 통해서 누구를 볼 수 있냐면 바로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죽어야 되는데 우리를 대신해서, 우리를 대표해서 예수님이 죽으셨고, 우리가 말씀을 온전히 지켜야 되는데 예수님이 우리 대신 그, 그 율법을, 그 말씀을 온전히 지키셨다는 거죠. 그리고 그 모든 의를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불릴 수 있도록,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 은혜를 우리 모두에게 허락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사실을 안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오늘 땅 분배 끝나지 않았지만 마치 땅이 땅이 다 정복이 끝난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땅을 정복하며 살아야 됐습니다. 또 레위인의 삶을 보면 하나님이 레위 지파의 기업이 되시긴 하지만 그들이 살아갈 때는 나머지 열한 지파가 주는 십일조와 재물을 가지고 살았다라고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레위인의 삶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의 삶과 매우 비슷하다는 거죠. 오늘 두 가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오늘 레위지파 사람들이 그 성막에서 성전에서 순종하며 살았던 것처럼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며 잘 살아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레위지파가 나머지 이스라엘 열한 지파에게 주의 말씀을 가르치며 하나님 백성이 어떻게 사는지를 보여주고 또 그들을 인도한 것처럼 우리에게 똑같은 책임이 있다는 것이죠. 우리에게는 불신자에게 하나님의 자녀는 이렇게 살아간다라는 것을 보여줄 책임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똑같이 그들과 함께 이 땅에 살아가고 있지만 그들과 다른 기준을 가지고 살아가고, 살아가고 있고, 우리가 삶을 통해서 또는 전도를 통해서 또는 우리 삶 가운데 드러난 여러 가지 일상의 순간 속에서 이때 하나님 백성은 이렇게 살아가고 이런 순간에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런 모습 살아간다라는 것을 불신자들에게 보여줘야 될 책임이 있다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합니까? 바로 이 땅에서 우리가 먹고 사는 데 필요한 모든 것들을 얻기 위해서 열심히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삶에는 두 가지가 다 필요합니다. 우리가 하늘에 속한 사람이기 때문에 주의 말씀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필요하지만 동시에 이 땅에서 필요한 것도 얻기 위해서 열심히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이 모든 것을 한 문장으로 말씀을 드리면 우리 삶에도 균형이 필요합니다. 만약에 레위 지파 사람들이 그 이스라엘 남은 열한 지파에게 야, 나는 우리는 너네보다 훨씬 뛰어난 사람들이야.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 기업이고 우리의 유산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너희보다 더 뛰어나 라고 말을 한다면 심각한 착각이겠죠. 분명히 그들이 다른 지파보다 중요한 역할을 맡았지만 그들이 다른 지파의 도움이 없이는 제대로 살아갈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야, 너네 십일조 많이 내야지. 너네 재물 많이 드려야지. 만약에 레위 지파 사람들이 그것을 탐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제사장 레위 지파의 삶이 아니라고, 잘못된 삶이라고 분명히 우리는 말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분명히 이 땅을 살아가고 있지만 하늘에 속한 하나님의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기준은 말씀에 있고 우리는 택함 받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우리가 바라보는 기준은 다르고 우리가 추구하는 것, 우리가 소망하는 것, 우리가 또 바라봐야 될 것은 이 땅이 아니라 바로 저 천국의 하늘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믿지 않는 사람들 향해서 우리가 너네보다 더 나아, 우리는 천국에 속한 사람이고 그런 식으로 바라보고 살아가는 것은 심각한 교만이라는 것이죠. 또 정반대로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마치 돈이 최고인 것처럼 이 땅이 전부인 것처럼 살아가는 것도 결코 하나님의 백성의 삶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돈이 최고다라고 말하는 것도 잘못된 것이지만 반대로 돈이 전혀 필요 없다 말하는 것도 큰 잘못이라는 거죠. 우리는 두, 살, 두, 두 가지 사이에서 균형을 이루며 살아가야 되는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죠. 약속을 주셨습니다. 때로 그것이 금방 이루어진 것도 있고 또 아직 곧 이루어질 것을 기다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될 것은 그것이 지금 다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그것을 믿고 확신하며 이 땅에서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소망하며 잘 살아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 나에게 주는 삶이, 삶이 다 이루어지지 않은 부분들이 보이고 또 이 땅에서 좀 힘들고 답답한 시간들이 있을지라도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다른 하나님의 사람이기에 그 약속이, 말씀이 이루어질 것을 믿으며 소망하며 살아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소망을 바라보며 약속을 이루, 이루어질 것을 믿으며 열심히 살면서 동시에 오늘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삶 속에서 열심히 또 성실하게 또 정직하게 잘 살아가시는 은혜의 길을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꼭 또 잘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 삶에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과 오늘 이 땅에서 일상에 사는 삶의 이 두 가지의 균형이 필요하구나. 그래서 그 균형을 잘 잡아서 오늘 아름다운 모습으로 하나님 자녀로서 잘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도 같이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기도 제목은 이것입니다. 주님, 저를 택하여 주시고 저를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땅에서 열심히 살아야 되는 것은 맞지만 이 땅이 우리의 소망이 아니라 주의 말씀이 우리의 소망이라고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는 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열심히 일하고 먹고 쉬어야 됩니다. 이 두 가지를 균형 잡히게 잘 지키며 열심히 살아가고 소망을 바라보고 약속을 믿으면서 주의 은혜를 누리며 잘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그렇게 한 목소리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